근본적인 부분은 경기 침체입니다. 정치적인 불확실성이라든지 트럼프 관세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슈에 불과해요. 사실은 그것보다는 기업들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펀더멘탈적인 부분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제가 했던 학생들이 뭐 삼성, 현대 등등 다양한 기업에서 채용을 하고 있는데 하는 얘기가 어 대표님, 이천이십이 년에는 취업이 굉장히 잘 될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채용이 위축됐었는데 그때 못 뽑았던 것만큼 더 많이 뽑아야 되고 내년부터는 경기 이슈로 점점 채용을 줄여나갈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취업 일을 십 년 정도 하고 있는 꽃보다취업 강 원 대표입니다. 저는 현대차에서 본사 경영지원본부에서 근무했던 경험과 대림산업, 지금 디엘이엔씨에서 구매와 영업을 모두 경험해봤던 이런 경험을 기반으로 비즈니스 writing 능력을 더해서 학생분들의 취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취업 시즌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지금 현황과 대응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끝나가는 시점인데요. 가히 충격적인 시즌이었습니다. 사실 뉴스나 통계 이런 데서 많이 봤죠. 지금 심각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취업 일을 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그게 체감이 돼서 역대급 취업 시즌을 찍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실 취업이 정말로 쉬웠어요. 정말 역대급으로 취업이 잘 되던 시즌이 찾아왔는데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이 년만큼은 아니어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힘들어지기 시작하더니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드디어 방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먼저 공고 면에서 말씀드릴게요. 상반기에 떠야 했을 기업들이 안 뜨고 있어요. 어떤 기업들이 안 떴을까요? 현대백화점, 농심, 빙그레 등등 다양한 식품 유통 기업들이 뜨지를 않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영업관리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면은 현대백화점 영업관리가 전국 전체 영업관리 기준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일 차 서류 합격자가 백칠십 명 정도였어요. 그런데 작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사십 명대로 줄더니 하반기에는 삼십 퍼센트를 또 줄여서 삼십 명 정도밖에 서류를 합격하지 못했어요. 지금 몇 분의 일 토막이 나버린 거죠. 그러더니 올해 상반기에는 아예 채용을 하지 않아 버렸습니다. 그래도 공고라도 뜨면 티오가 적더라도 어떻게 도전이라도 할 텐데 아예 공고가 안 떠버리니까 굉장히 속상합니다. 저희 학생들도 현대백화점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서 현대백화점 시그니처 항목 있죠. 오 번 항목. 현대백화점을 이용할 때 장단점을 쓰세요. 이 항목을 미리 다 작성해놨어요. 근데 공고가 안 떠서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농심, 빙그레 같은 식품 기업들도 공고가 뜨고 있지 않잖아요. 우리 문과 친구들 어때요? 문과에서 대기업을 가려면 초고스펙이 아닌 이상에야 식품 유통 쪽을 위주로 노려보는 게 맞는데 <laughs> 아예 안 뜨고 있어요. 공고를 냈던 기업들도 티오를 많이 줄이고 있는 게 절실하게 느껴집니다. 씨제이도 자소서를 많이 읽어보고 그래도 필터링이 좀 덜한 기업이어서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 학생들 중에 뭐 지방사립대를 나온다든지 아니면 학점이 이 점대 중반이라든지 이런 학생들도 자소서를 잘 써주면 서류 합격의 기쁨을 같이 누렸는데 올해는 티오가 정말 많이 줄어든 게 느껴집니다.
근본적인 부분은 경기 침체입니다. 정치적인 불확실성이라든지 트럼프 관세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슈에 불과해요. 이전에 무역전쟁 때도 그렇고 사실은 그것보다는 기업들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펀더멘털적인 부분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업들이 지금 사람을 <laughs> 뽑아야 될 시기가 아니라 내보내야 될 시기인 거죠. 사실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예견됐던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제가 했던 학생들이 뭐 삼성, 현대 등등 다양한 기업에서 채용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하고 같이 술을 마셨더니 하는 얘기가 어 대표님 이천이십이 년에는 취업이 굉장히 잘 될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채용이 위축됐었는데 그때 못 뽑았던 것만큼 더 많이 뽑아야 되고 내년부터는 경기 이슈로 점점 채용을 줄여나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채용 전략을 짜는 부서라면은 미리 다 알고 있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상담 온 학생들한테는 제가 얘기를 해줬어요. 어, 무슨 스펙 올린다고 휴학하고 그러지 말고 올해 무조건 하세요. 올해 놓치면 취업하기 힘들어요 라고 얘기를 해드렸고요. 요즘 상담 오신 분들 중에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가 그때 졸업반이어서 취업 원서를 넣을 수가 있었는데 그때 안 넣고 이제 와서 넣는 분들 있죠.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때 저한테 상담 왔었으면 제가 뭐 컨설팅이고 뭐 그런 걸 떠나서 꼭 올해 취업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겠죠. 휴학하지 마세요. 제발 스펙 쌓지 마세요. 그냥 취업 원서를 넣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먼저 대상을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중고 신입이 강세다 보니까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하고 업무 경험이 없는 학생들은 중고 신입한테 그 취업의 파일을 뺏기고 있는 거겠죠. 가뜩이나 티오도 없는데 그 자리를 중고 신입이 선호되고 있다 보니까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기업들이 해외 시장 쪽으로 포커싱을 맞추고 있다는 부분이겠죠. 그것 때문에 글로벌 역량이나 비즈니스 회화 능력 같은 게 없는 친구들은 가뜩이나 어려운 시장에 넣을 곳들이 더 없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출산이나 이제 기업하기 어려운 환경 같은 게 우리나라 경제 환경에 좀 조성이 되고 있다 보니까 기업들이 해외로 더 많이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국내 업직문대 밑에 글로벌 탤런트나 비즈니스 회화 능력 우대가 되어 있는 이유가 나중에 국내 시장이 폭망했을 때 해외로 전환시킬 수 있는 학생들을 뽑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하반기 어때요? 빙그레 채용 공고. 저는 빙그레가 국내 영업이 없는 걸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국내 영업 안 뽑고 다 해외 영업 이렇게 뽑고 있고, 그리고 모든 직무에 이제 글로벌 역량을 요구하는 경우도 많아졌죠. 결과적으로 업무 경험이 없고 글로벌 역량도 없는 그런 취준생들의 경우에는 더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 우선 건설 분야를 들고 싶습니다. 모든 업계가 다 어렵지만 건설 쪽은 특히 어려워요. 건축 토목은 취업하기가 힘들어요. 저도 오 대 건설사였던 대림산업 디엘이엔씨에 재직을 했지만 당시에 동기 백팔십 명 중에 건축 토목은 각각 열두세 명 정도밖에 안 되고 다 전기, 기계, 화공, 그리고 이제 문과는 열다섯 명 정도, 이 정도 채용했기 때문에 원래 건축 토목은 취업하기가 힘든데, 그런데 지금 피에프나 부동산 같은 여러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건설사들이 현금 유보율을 더 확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채용을 더 안 하고 있어요. 제가 다녔던 디엘엔씨는 지금 이 년간 채용을 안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딜까요? 패션 분야가 경기를 많이 타잖아요. 경기 침체하면은 패션 분야가 채용을 안 하게 될 수밖에 없죠.
저희도 패션 쪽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원래 패션 쪽이 대기업도 별로 없는 데다가 경기 침체로 채용까지 안 해버리니까 너무 많이 힘들어지고 있어요. 또 직무를 볼게요. 직무로는 인사, 재무 같은 직무들이 넣지 않았으면 하는 직무입니다. 지금 인사나 재무 같은 직무들은 괜찮은 중고신입을 뽑겠다는 얘기가 굉장히 강해요. 괜찮은 중고신입은 고스펙이자 업무 경험도 정규직으로 있는 사람을 뽑겠다는 명확한 의지인 거죠. 원래 예년에도 들어가기가 바늘구멍 같은 직무들이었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직무에 대해서 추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사실 뉴스를 <laughs> 보면 매년 취업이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사실 매번 어려운 건 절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이 년은 역대급으로 취업이 잘 됐다 그랬잖아요. 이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언제가 있었을까요? 아이엠에프 그리고 서브프라임이 있었죠. 제가 이천팔 년 상반기에 취업을 했는데 그때 서브프라임이 터졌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스터디하던 분들이 뭐 연대, 경제, 성대, 법대 학점도 좋고 업무 경험도 있어도 취업이 안 돼서 취업 재수하고 난리가 났던 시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이 저는 삼 대장을 찍는 것 같아요. 아이엠에프, 서브프라임, 그리고 지금 시즌. 하지만 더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그때는 티오 자체만 줄었지만 지금은 중고신입 강세와 글로벌 역량 요구 때문에 이런 역량이 없는 친구들은 몇 배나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자, 제가 겪었던 서브프라임 때도 채용시장이 갑자기 어려워졌다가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이 지나니까 좋아졌어요. 아이엠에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도 그 당시에는 어려웠지만 또 그때 안 뽑았던 것만큼 시간이 지나면 다시 많이 뽑게 되어 있어요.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아이엠에프, 서브프라임은 분명히 어떤 이름이 있는 이슈였죠. 근데 이번에는 이름이 없어. 어떻게 보면은 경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하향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취준생분들이 경기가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 모르는 상황을 걸어두고서 취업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는 거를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스펙의 기준이 바뀐 것 같습니다. 아마 원서를 몇 년째 넣어보고 계신 분들은 느낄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좋은 학교에 학점만 좋으면 업무 경험이 없어도 그걸로 오케이였거든요. 지금은 업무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업무 경험이 없고 취업 준비를 어떤 포커싱을 맞춰서 하지 않은 학생들한테 기업들이 아무 관심이 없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에 어느 정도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졸업까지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다면 당연히 이제 준비해야 되는 학점이라든지 기본적인 어학 점수 이런 거 외에도 업무 경험을 쌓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졸업 후에 관련 인턴이라도 이제 경험이 있어야 서류 합격률에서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그리고 중고 신입이 인기다 보니까 일단 plan A로 정말 가고 싶은 곳을 넣으시면서 그러면서 plan B로 업무 경험을 넓힐 수 있을 만한 곳도 꼭 위시 기업이 아니더라도 같이 넣는 게 좋겠죠. 만약에 경우에 중고 신입으로서 업무 경험을 쌓을 수도 있고, 공백기는 무조건 제일 나쁜 거기 때문에 공백기를 없애줄 수도 있죠. 중고 신입이란 거는 경력직하고 달라서 전 직장의 연봉이나 네임밸류 같은 게 귀속되지 않아요. 초고스펙인 분들도 업무 경험을 쌓기 위해서 작은 회사, 스타트업에서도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을 어필해서 취업을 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고신입 경험도 쌓을 수 있도록 꼭 투트랙 전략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기업의 사이즈는 줄여서 업무 경험을 하더라도 직무의 전문성만은 절대 타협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 커리어가 안 쌓일 만한 물경력이 되는 업무를 하고 계시면 안 돼요. 그 얘기는 제가 인턴 경험에도 물경력이 있다라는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려운 시즌이 맞습니다. 지금 이런 시즌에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죠. 지금 많이 힘들겠죠. 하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몸은 하나, 나는 한 군데만 붙으면 되는 거예요. 수많은 기업에 다 붙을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서류 전형은 확률 게임입니다. 자소서를 다 읽어보는 기업 같은 건 절대 없어요. 자소서를 읽어보냐 마냐도 확률 문제고, 읽었을 때 좋은 느낌을 주는 것도 확률의 문제입니다. 결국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더 많은 기업에 자소서를 퀄리티 있게 써서 내야 되는 거예요. 이 확률이란 것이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최고 스펙에 자소서를 최고로 잘 써도 떨어질 수 있는 게 서류 전형이에요. 그래서 하나하나 일희일비할 게 없는 거죠. 심지어 스펙이 좋지 않아서 중소기업만 이십 군데 삼십 군데 서류 떨어지다가 처음 서류 낸 데가 대기업인 학생들도 많이 봅니다. 내가 원서를 낸다면 나를 뽑아줄지 아니면 내 걸 읽어보지도 않을지 이런 고민을 하기보다는 그냥 원서를 넣으세요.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려운 시즌이 되다 보니까 저도 마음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어려운 시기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전부 열심히 하면서 가능성을 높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취준생 여러분들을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